그러니까 톡방에 사람들 알려주면 보지 않을까요?
이렇게 손님 없을 때 게임 못 참지가 내가 기본으로 해놓은 방송이라 하고 있네.
음, 손님 없을 때 게임. 혼자 있었고, 음, 한 명 시청 야근님 아닙니까?
어?
한 명이 시청 중.
누구지? 아, 나 아니야?
그러니까
내, 내, 내 것도 보이는 걸로 나오네. 구노왔을땐 게임 못 참지로 바꿨어.
세상에.
공유 눌러줘야 돼.
등에 어 불을 붙입니다.
어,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거기는 이제 쇼컷, 쇼컷이라고 표현하기 뭐하고 텔레포트가 되는 거야. 사냥꾼의 꿈으로.
그렇죠, 그렇죠. 화톳불.
어, 핫도그이지. 이 시스템은 뭐 옛날부터 있었다고 본 거니까.
어, 오오, 이렇게 봐, 이렇게 봐. 빵야! 그죠, 빨랐다. 샷건였으면 빵야 성공했는데.
아, 그래?
예, 빵야 빨랐어요. 뭐 있었는데 숙이었나? 유형이구나. 그렇고, 수기를 읽는다. 어, 아, 시간부터.
나의 이제 오 일간의 도파민 기대치가 나와.
오호호호.
피거지는 다 깼다 그랬나?
아니요. 해야 돼요.
그래? 있는 동안 빨리 깨고 피해 프로젝트 하자.
<laughs> 어, 세상에. 풀스 피해 것이시라니. 헤이맨. 아! 아비.
방패들 부셔야 돼.
아, 왜냐면은, 치면은 애가 이제, 어, 새끼, 날 때렸어 하고 날 칠 거기 때문에, 이게, 씨, 또 뭐 나올 것 같아.
음, 알려줘.
빵이야.
어, 뒤에 뭐, 길, 어, 뒤에 길 있다. 거리를 청결하게 하도록 하자. 아니, 아니. 오, 나 봤어. 들었다. 안녕, 친구? 아, 방금 성공한 거 아니었어? 오, 오, 오. 아, 잠시만. 이거 하고 이거 풀렸어. 아, 아, 어. 왜 성공했는데, 맞냐고, 패링 성공했는데. 어, 어. 딱 네 개 썼는데 네 개 주네요.
네 개면 최대치야.
아,
몹이 준 것 중에 제일 많이 준 거야.
홍보를 두려워하라. 이거 별거 없는데? 그게 뭐 없나? 에이.
저기 관에 한번 둘러봐. 부셔질 것처럼 생긴데.
아, 숨은 길이야. 오케이.
거기는 아닐 것 같아. 그쪽은 아닌 것 같아. 여기 길 없었던 것 같긴 한데.
숨은 길이요? 야, 숨은 길이라며.
관은 저렇게 나무관은 부셔져.
어허.
저렇게 쇠관처럼 생긴 애는 안 부셔져.
숨은 길이라며.
<laughs> 위에서 떨어지는 길 아닐까?
낚였어. 낚임. 여기 떨어지는 건가?
그러니까.
떨어지면서 똥볼을 잡는 거였나 보구나, 낙템으로. 어, 총알 없음.
위, 위 누르면 수급되잖아.
근데 피가 없어지잖아요.
그렇지, 피가 없어져. 열한 발 남았네.
역시 산타이랑 다르게 권총이
빠르긴 하지.
스타미나가 적게 쓰네.
어, 그리고 문 앞에 저렇게 빨간색 불 켜진 데는 말이 걸리는 곳이야.
어, 어. 마, 템 줘. 그때까지 돌린다. 에이, 안 주네. 협화했는데 안 주면 가야지.
승기를 잃는다. 군중을 조심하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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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이게 뭐 있어, 이게. 오.
그리고 맞은 즉시 이렇게 때리면 피 차는 건 알지?
네. 아, 빵야. 아하.
잘하네. 지난번에 한번 해봤는데.
그때 그, 거기까지 갔잖아요. 여, 여기.
여기까지. 어, 딱 여기까지 왔잖아. 그때보다 훨씬 잘하는데? 데드 스페이스를 한 길이 있어서 그런가?
빵야.
뭡니다. <laughs>
아, 잠시만, 잠시만. 어디 있었어? 어디 있었지?
근데 이 게임은 활질 빌드라 그래서 총은 활질 특성을 영향을 받거든?
아, 야, 야, 야. 네, 네.
그래서 나도 사- 장거리 저격하는 빌드가 있긴 하고.
어. 아니, 쟤네들 안 오냐?
잘해봐, 오겠지.
빵야, 빵야. 아, 도망가. 오, 새끼들. 그래, 임마. 일 대일은, 일 대일은 족밥들이.
잘해.
아, 까, 미안해. 아이씨. 뭐야? 어?
그, 그, 모션, 모션.
빵야. 안 죽었네. 모기 공격!
오,
새끼 봐. 한, 두, 제목 못 참지. 오, 한시반. 아, 힐링 친구. 여기서 뭐 나오니? 별풍. 후기를 읽는다. 이거 잡는 거 아닌 것 같은데.
<laughs>
아, 오, 오, 좋아, 좋아.
하얀 방울이 그거야. 그, 소울, 그, 아이템으로 돼 있는 거.
음, 아, 그나낀. 두 명 시청 중인데요.
누구시지?
못 여는구만. 달리긴 없어요?
앞으로 그 꾹 눌러봐. 오른, 왼쪽 거. 그, 그걸 못하더라, 보면은.
데드 스페이스는 했는데.
아니야, 데, 데스에서도 못했었잖아.
하긴 했잖아요.
와, 달리기가 없구나, 이거는.
없네.
음, 이 게임 달리기가 없었네. 방송 꺼버려. 시스템 소프트웨어 그 뭐든
어허,
눌러서 끄면 돼. 이렇게.
여기.
어, X 눌러봐.
아, X구나. 맞다.
동그라미 취소야.
성중무. 두 명이 시청 중이래요.